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평택시 지산동 일육팔 다시 육십. 네, 사건 번호는 이천십구 타경 사팔일이팔, 사팔일이팔. 네, 매각기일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화요일 열 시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. 지금 이제 두 번이 유찰이 됐어요. 원래는 감정가가 삼억 칠천사백만 원이었는데 지금 두 번이 유찰이 돼서 삼 차 가격이 일억 팔천삼백육십칠만 사천 원이고요. 자, 십 퍼센트 보증금 얼마요? 예, 천팔백삼십육만 칠천사백 원 준비하시면 됩니다. 자, 이 물건은 단독주택이고요. 예, 토지 면적은 구십구 점 팔이니까 백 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건물 면적은 네, 삼십 점 공육, 예, 삼십 평이 조금 넘는 물건입니다. 지금 지은 지는 이천십육 년도에 지었고요. 보시다시피 예, 신축에 가깝지요. 앞에 마당도 좀 있고요. 백 평이면 그렇게 작은 평수는 아닙니다. 자, 그 등기부상 예, 소멸되지 않는 근저당은 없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. 여러 명의 세입자가 거주하는 걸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이제 다 후순위 세입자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는데 명도에 어려움은 예상이 됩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좀 어려울 때는 복마마와 같이 진행하실 분들은 연락을 따로 주시고요. 예, 요 물건 한번 현장 답사해 보시고 진행하실 분들, 네, 복마마에게 연락 주십시오. 자, 이 물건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저희 요즘에 광고가 좀 많이 나오니까 광고 좀 끝까지 좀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